'Cause I came to this place
그 다음 질문이, 작가님, 다른 분의 질문을 들어보니 듣다 보니 제가 본질적으로 어떤 두려움이 있는지를 알게 되었어요.
looking for a familiar face, and when I
바로 결과에 대한 부분이었네요. 그렇지, 정확하게. <laughs> 그렇죠? 어, 이분은 아시는 거예요, 지금. 어, 영재 레시피라는 책을 접하고 작가님 수업도 듣고 참여도 했지만 제 마음이 오래 가지 못한다. 그쵸. 상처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걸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라고 책에도 표현을 하지만 내 마음이 그 순간 어린 시절에 엄마가 막 잔소리할 때 비교를 할 때 이렇게 움츠러들었어요. 온 근육이 경직된 상태로 이렇게. 엄마 말이 다 맞잖아. 틀린 거 없어. 너 그렇게 해서 어떻게 어떻게 살려고 그러냐. 어, 숙제 안 하면 어떻게 하려고. 다, 다 맞는 말이에요. 근데 그걸 상처로 전달했다는 거죠. 그 말을 전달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에요. 해야 돼요. 해야 되는데 상처로 전달하면 효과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있는 것을 들여다보고 털어내고 나면은 웃으면서 전달이 돼요. 진심으로. 저는 그런 분들 너무 많이 봤어요. 저도 그랬고. 저는 아이가 웃는 게 너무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저 안에 있는 서러움들을 토해내고 나니 이게 또 같은 감정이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슬픔을 억누르면 기쁨도 억눌려지거든요. 그리고 외로움만 억눌리는 것이 아니라 죄책감도 수치심도 같이 억눌려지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받았던 상처들을 많이 대면하고 나니 음, 책에 써 있는 것처럼 뭐 공부뿐만 아니라 어 뭐 물질에 대한 거, 돈에 대한 거, 뭐 쓸데없이 자꾸 돈 쓰는 거 애가 팔딱 뛰겠죠. <laughs> 그렇죠? 저 돈이 너무 아까운 거죠. 저 돈이면 학습지 풀을 수 있고, 저 돈이면 아, 차라리 그쵸, 전집을 사줄 수 있고, 저 돈이면 차라리 번뜻한 장난감 사주면 되는데 막 조잡한 거 갖고 노는 거예요. 그쵸? 어, 그런 것들이 마음에 안 드는 거죠. 그거 내가 돈을 안 써봐서 그래요. 쓸모없는 돈을 안 써봐서 그래요. 어, 아끼는 부모님 밑에서 컸기 때문에 내가 내 욕구를 채우지 못했기 때문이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그런 것들을 대면하다 보니 나도 모르게 울지 못한 아이가 이제 울은 거잖아. 대면하면서 눈물이 나와야 자연스럽게 저절로. 그걸 하다 보니 어느 순간 정말 아이가 울고 있는데 한 시간씩 듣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걸. 제 별명이 있어요. 저희 아이 저한테 <laughs> 붙여줬던 별명이 신데렐라예요. 왜 생긴 별명이냐면 엄마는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척 하다가 열두 시만 되면 간대요. 제가 열두 시마다 갔던 이유는 도저히 못 듣겠는 거야. 그러니까 참았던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이가 하는 말을 들어주려고 막 노력을 해요. 아, 아팠구나. 어, 그랬어. 그렇지. 맞아. 하고 듣고 있는데 도저히 못 듣겠어. 알겠죠? 그러니까 도저히 못 들어서 속에서 그만 좀 해라! 이 말이 생각이 나는 거죠. 알겠죠? 근데 뱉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표정이 얼그러져요. 어, 여기까지 하자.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엄마가 <laughs> 내일 뭐, 뭐 강의 없는데 강의 있다고 핑계도 대고 알겠죠? <laughs> 너무 만난다고 핑계도 대면서 일찍 자야 될 것 같아. 이러면서 열두 시 신데렐라였어. 그게 열두 시였어요. <laughs> 일하고 돌아오면 밤 뭐 열 시 이렇게 되니까 뭐 씻고 이렇게 하면 이제 열한 시니까 한 시간 들어주는 거예요. <laughs> 근데 열두 시 되면 이제 다 가는 거야. 그렇죠? 한 시간 들었다는 거죠. 근데 음, 아이 입장에서는 그게 또 상처였다는 거죠. 매번 엄마는 다 들어줄 것처럼 해놓고 결국 안 듣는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저를 들여다보고 울고 이렇게 하다 보니 진짜 아이가 하는 말이 들려요, 그냥. 어, 진짜? 헉, 진짜 속상했겠네. 저는 어떻게 보면 저희 아이들이 저를 키웠어요. 매번 미쳐버리겠더라고요. 너무 억울해서. 그래서 이게 아까 질문이 잠깐 올라왔던 게 그러면 내 마음에 안 드는 건 다 내 상처인가요? 라고 질문하셨어요. 뭐 좀 강하게 표현하자면 맞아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다 들여다볼 필요 없다 생각해요. 왜냐면 현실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근데 내가 어떤 경험을 했는데 이 감정이 혼자서 울그락불그락한데 막 너무 속이 상해서 이 감정이 막 십 분, 이십 분 막 그 다음날 자고 일어나도 생각이 나는 거야. 그럼 반드시 대면해야 돼요. 그 다음날까지 가면. 남편이랑 싸우면 그 다음날까지 가요. 대면해야 돼요. 음. 근데 사실은 삼십 분 이상 똑같은 감정, 옆집 여자가 나한테 뭐라고 했는데 뭐, 오, 미치겠는 거예요. <laughs> 너무 짜증나는 거야, 저 여자가. 어, 이 감정이 삼십 분 이상 지속될 때는 내 안에 뭔가가 있어요. 오늘 동창회 갔다 왔는데 오, 꼴보기 싫어 미치겠는 거예요. 그, 그 동창회 애가. 그러면 음, 삼십 분 이상 어, 그렇죠? 내가 남편한테 욕하는 거죠, 막. <laughs> 그렇죠? 음. 그래서 어, 그것들을 음, 들여다보는 작업을 사실 돈 되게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책에 녹여낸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걸 통해서 연습하시면 돼요. 연습하시고 또 질문할 수 있잖아, 저한테. 내가 결과를 바랬던 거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근데 나는 불안한 마음이 여전하다. 이게 몸 통과를 안 해서 그래요. 내 안에 그 상처받던 학습에 대한 결핍 있을 거예요. 반드시. 이게 학벌과 상관없어요. 좋은 대학 다녀도 있어요. 이 더 잘난 대학을 못 간 거에 대한 혹은 더 좋은 과를 가지 못한, 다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상처는 이게 내 안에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내 아이에게 내가 이루지 못한 걸 넌 했으면, 혹은 내가 이룬 걸 넌 했으면, 아무튼 그 내가 이루어도 주, 주게 돼요. 나도 이렇게 여기까지 온 건 내가 애를 써서 했었기 때문에 이만큼 무시당하지 않고 살았어. 그렇기 때문에 어 너도 이걸 해야지. 이거 하지 않으면 너도 힘들게 돼. 이 메시지를 주고 싶은 거죠. 그래서 그게 공, 자기가 공부 잘해서 의사가 됐고, 공부 잘해서 변호사가 됐고, 공부 잘해서 변호, 뭐 장관이 됐고 뭐 이러면 공부를 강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이 공부를 상처를 주는데 여기서 말 잘 듣는 애들이 있어요. 공부를 하는 애가 있어. 그러면 우리는 그 성공, 소수의 성공 사례를 보면서 저 집처럼 시키려고 하는 거죠. 사교육시키면서. 그래서 다 실패하잖아. 그런 애는 극소수거든요. 진짜 극소수예요. 제가 세 명의 애가 다 잘 크는 건 제가 제 내면을 들여봤기 때문이라고 저는 백 퍼센트 생각해요. 저희 아이들은 심지어 제가 책을 쓰고 강연했던 저희 아이들이 어떻게 성장 발자취가 책으로 남겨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지 않아도 아이들이 알아요. 부담감을. 내 입시 결과가 엄마에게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가 시험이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내려놓지 않으면 이 아이들은 이 감정에서 헤어나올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완전 백지가 돼야 돼요. 공부에 대한 바람이 아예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그랬잖아요. 제가 결국 해냈다? <laughs> 근데 그걸 그 고삼까지까지는 가지고 있었어요. 음, 그 사이에 뭐 내 아이가 공부를 아파하는 걸 막 직접 보고, 음, 그 많은 과정 거치면서 아, 내가 노래 놓을 수밖에 없구나를 계속 계속 학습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아까 학벌도 상관없댔잖아요. 공부 잘하는 사람도 그거 결핍 있다 했잖아요. 그리고 그게 이렇게 내가 상처로 공-, 뭔가를 성취했던 사람들은 그걸 대물림 하잖아요. 그 과정에서 내가 건강을 해치거나 관계가 안 좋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정말 나는 우리 아이들에게 뭘 바라지? 남들이 보기에 그럴듯한 학력과 직장을 가지고 있는데 평생 외로움을 느끼면서 남편하고 대면대면하고 뭐 서로가 뭐 때문에 산다든지 아니면은 뭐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시댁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싸우기 시작했는데 사실 많은 남편들이 자기 엄마에 대한 우상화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부인의 그 말이 듣기 싫잖아요. 그렇죠? 뭐 이렇게 됐을 때 내 아이가 마음고생하고 살게 된다면 나는 그걸 바라지 않거든요. 그리고 내가 이룬 것이 있기 때문에 내, 내 아이도 자기 아이를 키우면서 막 올라오는 감정들을 경험하게 하면서 자식과 싸우면서 성장하길 바라지 않거든요. 나는 정말 내가 내 아이에게 바라는 게 뭐지를 생각해봤더니 저는 학벌은 아니다라는 결론을 내렸거든요. 그 결론을 내리고 이걸 가슴에 새기는데 시간이 되게 많이 걸렸어요. 음. 알면서도 계속 부딪히는 거야. 걸리는 거야. 난 공부 잘하길 바랬거든요. 사실 출발이 거기였었기 때문에. 계속 자각하고 다시 아니 이러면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를 계속 돌아오는. 근데 감사하게도 아이들이 이 과정에서 정말 극으로 달렸어요. 제가 그 이야기 지난 시간 안 했죠. 저희 막내 학교를 안 다녔었어요. 이 이야기하면 또 끝이 없는데 십오 분밖에 안 남았는데 큰일 났네. 환장하겠네. 자, 그래서 다음에 궁금하신 분은 다음에 질문하셔요. 그래서 알겠죠? 정말 저희 아이들이 저를 극으로 밀었기 때문에 제가 할 수밖에 없었어요. 제 내면을 들여다볼 수밖에 없었어요. 어, 애, 애가 죽나 내가 죽나. 어, 당연히 저는 아이가 중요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내가 죽기를 선택했어요. 또 참났던 엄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면을 계속해서 들여다보면서 어, 아이를 살리는 쪽으로 가려고 했더니 감사하게도 내가 나를 내려놓는 시간 동안 아이가 커버렸어요. 그래서 내가 나를 대면한다. 그 방법은 어, 그 대면하는 방법. 상처받았던 그 시기로 돌아가서 그때 내가 하지 못했던 말을 지금 여기서 뱉는 거예요. 상상을 통해서. 그 자세한 이야기를 그래서 일 페이지부터 봐야 돼요. 아니면 내 나에게 해당하는 페이지부터 보면 이게 뭔 말이야? 할 수 있어요. 하여튼 그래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 dark cappuccino is what made us meet.